소환사의 협곡.
판사님 미니언 한 대도 때리지 않았는데 다시 하기 어떻게 안 될까요? 한태영이 온다길래 가서 나대주고 줄타기 어떤데?
퍼스트 블러드.
얌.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진짜 잘해줘야 한다. 내 모든 걸 걸고 온갱이다.
그래, 고맙다. 청소 야무지게 해볼게.
3캠 버리고 바로 뛸게. 아트 버텨.
자기가 손해본다고 계속 어필하는 정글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성과 나이스. 덕분에 맛있게 딜교를 할 수 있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방어막 빠진 것 같은데 사실 제대로 못 봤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 bottom spell 좀.
또 한 번 와주는 빵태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유충을 치고 있는 상대 정글, 이젠 보답할 차례다. 바로 붙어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득을 보고 바로 bottom으로 뛰어줄게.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춤춰줄게.
다 잘하네, 우리 팀.
이게 다 청소 덕분입니다. 진제라스는 진이 궁을 쓰면 제라스도 바로 써야 하는 게 국룰. 거기에 판테궁까지 삼아봤던데. 하지만 좋은 소식만 들리는 게 아니었는데.
Mid top 그대로 당해주네.
Bottom이 잘하고 있잖아. 믿어봐.
쉔 bottom 같다. 조심하셈, 땅굴 같은 거.
말하기 무섭게 진짜 쉔이 나타났고 쉔형이 떠난 후 루시안형 아무도 없잖아. 들어가시고 바로 궁으로 도움을 주고 있었는데 궁이 끝남과 동시에 죽었고 루시안형의 복수가 시작되었다.
아트야, top 타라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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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죽어도 싸워강.
그렇게 몸을 날려준 아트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탐밀자는 오더와 함께 전령을 부시고 전령을 잘못 누른 진영. 아, 존나 웃기네.
서렌고. 아, 짜증나.
아니 청소형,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지. 그런 말은 하지 말아줘. 그렇게 쉔형이 mid를, 사일형이 bottom을. 이건 뭔가 잘못됐다. 바론을 먹고 위기를 극복해보자. 바론냠. 바로 이 기세로 혼자 있는 모대형 잡아주고 바로 용으로 뛰어주는데
Swear I won't forget this, why do I regret this? In my mind reckless, thoughts are feeling endless. Sitting up, I'm breathless, anxiety's infectious. I feel so defenseless, betrayed and embarrassed. I hate being open, I hate being broken. I feel like an ocean filled up.
진영 장례식에 틀 영상 제작 완료. 호흡 좋았다. 모대형 왜 자꾸 혼자 깊게 들어오시는 거예요?
마지막 한타를 끝으로 이길 수 있었다. GG.